안녕하세요. 수원별상 장군입니다.
무속 선생님들을 보면은 어떤 분들은 신병이 오고 무병이 왔을 때 바로 신내림을 받으신 분들도 있고, 어떤 분들은 뭐 눌림굿을 하면서 뒤로 미루고 미루다가 정 안 돼서 받으신 분들도 있는데, 그 신내림을 받아야 되는 좀 적절한 시기 같은 게 따로 있을까요?
네, 시기는 인간들이 정하는 게 아니에요. 아무리 눌림굿을 하고 계속 시간을 미루어 가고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. 이 신들은 진짜 올바른 신명, 바른 신명, 이러한 신령들이 오시잖아요. 그러면은 능력을 이제 부여받는 거예요. 화경을 본다든지 말문이 열린다든지. 빙의 증상과는 또 틀려요. 빙의 증상은 누군가한테 쫓기는 증상, 그리고 어, 우울함, 이런 조현증, 이런 증상이지만은 신령님들은 옳은 것만 보여주고 바른 길로다가 이 제자를 인도를 해 주셔요. 무속인의 제자의 길로 가시는 분들은 남들이 모르는 그런 과거, 현재, 미래 이와 같이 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어서 그런 말들을 전해주는 게 이 무속인 제자인데, 그 시기가 언제냐? 신에서 날짜도 가르쳐줘요. 그런 날짜를 받지 못한 상황에서 그냥 어느 무속인 집 가니까는 너 신 왔어, 어, 신 받아야 돼, 하루가 바빠, 어? 마치 이 신의 길을 가면은 일확천금을 버는 것처럼, 많은 금전을 갖다가 버는 것처럼. 절대 그건 아니에요. 이 수행의 길을 가야 되고 기도정진해야 되고 말 그대로 도를 닦아야 되는 거예요. 그 도를 그 전에 신의 제자가 되기 이전서부터 본인들도 모르게 그런 도를 닦게 돼요. 물을 찾게 되고 산신을 찾게 되고 마음에서 이끌려서, 그게 본인들 마음이 아니라는 거예요. 그러는 와중에 올해는 내가 몇 월 달에 가서 신굿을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계시를 받아요.
그렇게 해서 신을 받는 거지, 너는 지금 신을 받아야 돼. 안 받으면은 어, 아이가 잘못돼? 너희 부모가 잘못돼? 이거는 절대 말이 안 되는 소리예요. 신에서 시기와 날짜와 달을 다 가르쳐 주십니다.
누가 이제 재촉한다고 뭐 가는 것도 아니고, 그다음에 뭐 무속인이 신내림 받아야 된다고 좀 재촉하고 뭐 그런다고 그걸 억지로 받는 것도 아니고, 받는 날짜까지 알려주시니까 그 날짜에 맞게 받으면 되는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음. 네.
음, 네, 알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말씀 잘 전해 듣고 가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